틈이 생겨 여기저기 노닐다가 산림, 산림숲과 내 사이를 거느라면은 문득 티끌 같은 마음이 점점 사라지고 또 한가해서 시와 그림 속에 잠기노라면은 세상의 속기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사라진다. 따라서 깨달은 사람은 만물을 만나면서 뜻이 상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가끔 아름다운 경치를 만나면서 마음을 고르게 다진다. 상양어
노닐 상, 노닐 양, 어조사 어.
틈이 생겨 여기저기 노닐다가 산림 천석지간
외산, 수풀 림, 샘 천, 돌 석, 갈 지, 사이 간.
산, 산숲과 내 사이를 거닐노라면은 이 진심 점식
말 이을 이, 티끌 진, 마음 심, 점점 점, 쉴 식.
티끌 같은 마음이 조금씩 천천히 사라진다. 이유어
오랑캐 이, 오히려 유, 어조사 어.
한가한 시간이 많이 생겨 시서 도화지내
시 시, 글 서, 그림 도, 그림 화, 갈 지, 안 내.
글과 시 그림 속에 인도라면은 이 속기 잠소
말 이을 이, 풍속 속, 기운 기, 잠길 잠, 사라질 소.
세상의 속기가 완전히 사라진다. 고 군자
연고 고, 임금 군, 아들 자.
이러므로 깨달은 사람은 수불 완물상지
비록 수, 아니 불, 희롱할 완, 물건 물, 잃을 상, 뜻 지.
물건을 가지고 놀므로써 뜻이 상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역차, 역상차경조심
또 역, 떳떳할 상, 빌릴 차, 지경 경, 고를 조, 마음 심.
한, 가끔 아름다운 경치를 만나면서 마음을 고르게 다닌다. 상양어 산림 천석지간 시간이 나서 여기저기 노닐다가 산숲과 내 사이를 건너라면 이 진심 점식, 티끌 같은 마음이 점점 사라지고 이유어 시서 도화지내, 시간이 많이 나서 시와 그림 속에 푹 빠지노라면 이속기 잠소, 세상의 기운이 완전히 사라진다. 고 군자, 따라서 깊이 깨달은 사람은 수불 완물상지, 물건을 만지고 놀 때 뜻이 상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역상차경조심, 가끔 아름다운 경치를 만나면서 마음을 고르게 매만진다. 지금까지 채근담 후집 사십오 장이었습니다.